성탄절을 지났습니다. 그죠? 성탄절 지나고 우리, 우리 속에 예수님이 오셨다 그랬습니다. 예수님 그럼 어디 계셔야 되죠? 예수님은 우리 안에 계셔야 됩니다. 그죠? 그걸 갖다가 예수님을 영접했다 그러고 또 예수님을 동, 하나님과 동행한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보아스가 룻을 처음 만났을 때 축복한 말이 이 장 십이 절이죠. 여호와의 날개 아래 피하여 온 너에게 온전한 상 주시기를 원하노라 그랬습니다. 온전한 상, 그죠? 자, 그것이 무엇일까요? 온전한 상. 한 걸음 뒤로 물러서 생각해 보자고요. 룻은 지금 여러분과 나를 상징하는 것이라 그랬습니다. 하늘나라를 떠나서 세상에 살던 타락한 인생들 성령에 이끌려고 이제 진리의 양식을 먹으면서 그것으로 배불릴 수 있다고 하는 밀밭까지 왔고 추수하는 마당에까지 왔습니다. 예수 믿으면 구원받고 천국을 상으로 받는다. 거기까지 들었습니다. 성자 하나님을 신랑으로 삼고 영원히 그의 신부로 살게 되는 축복의 자리까지 왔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들의 소망은 무엇이어야 할까요? 우리들의 소망, 성도들의 소망은 뭘까요? 그것은 세상 옛사람의 욕망으로 가득 찬 세속적인 성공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셨을 때의 그 계획대로의 완성입니다. 하나님이 어떤 계획을 세웠을까요? 하나님이 우리를 자기의 아들 삼겠다. 예. 그래서 성경 전체의 주제가 나는 너의 하나님이 되고 너희는 내 아들이 되리라. 예. 다른 성경에서 너희는 내 백성이 되리라 그랬는데 그 백성의 이름을 저는 요한계시록에서 한 말로 바꿔서 아들이 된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의 제목이 나는 아들이 되었어요 라는 말입니다. 자, 나는 아들이 되었어요. 아들이죠. 하나님은 이 아들을 만들기 위해서 창세전에 우리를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드셨다 그랬어요. 이게 완성이 아들이에요. 그런데 불구하고 하나님보다 조금 못한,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안에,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신 바로 이런 존재, 여기가 아들이고 이것이 천국을 상으로 받은 상태.
자, 그렇습니다. 룻의 소망이 있다면 무엇일까요? 이 여자 룻의 소망이 있다면 역시 이것을. 이걸 갖다가 또 다른 말로 말하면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의 말씀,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요거예요. 이것이 바로 이것이다라는 이야기를 우리가 해주고 있는 거예요. 자, 그걸 다른 말로 말하면 예, 마태복음 칠 장 십일 절에 너희에게 더 좋은 것을 주시지 않게 하느냐라고 한 그 더 좋은 것이고요. 누가복음 십일 장 십삼 절에 말하는 성령이에요. 이걸 주세요라고 하는 말을 룻은 뭐라고 말했다고요? 룻기서 삼 장 구 절에서 당신의 옷자락을 펴서 나를 덮어주세요. 그죠? 당신의 옷자락을 펴서 덮어주세요. 그러니까 그러면은 그 응답이 뭐예요? 가알이 이제 그 보아스죠. 보아스가 어떻게 응답해요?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느니라. 이건 이 세상에서 먹고 사는 문제가 아니라 이것이 이루어져야 되는 줄을 너희 아버지께서 아시느니라 라고 하는 거예요. 그죠? 성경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마태복음 칠 장 구 절로 십 절. 누가 아들이 떡을 달라 하는데 뱀을 줄 자가 있겠느냐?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지 않겠느냐? 좋은 것. 그게 뭐예요? 바로 이 부분이 이루어지게 하는 모든 것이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보아스의 대답은 룻기서 삼 장 십 절로 십일 절에서 볼 수 있어요. 한번 볼까요? 룻기서 삼 장 십 절로 십일 절. 룻기서 삼 장 십 절로 십일 절. 찾으셨나요? 사백사 쪽이에요. 삼 장 십 절 십일 절 시작. 그가 이르되 내 딸아 여호와께서 네게 복 주시기를 원하노라. 네가 가난하건 부하건 젊은 자를 따르지 아니하였으니 네가 베푼 은혜가 처음보다 나중이 더하도다. 그리고 이제 내 딸아 두려워하지 마라. 내가 네 말대로 네게 다 행하리라. 네가 현숙한 여자인 줄을 나의 성읍 백성이 다 아느니라.
여호와께서 내게 복 주시기를 원하노라. 그죠? 어떤 복이요? 하늘의 복. 이것이 이루어지는 거. 그죠? 하나님의 아들로 완성되어지는 거, 그게 하나님의 복이에요. 그죠? 어떤 사람이 복을 받은 사람이에요? 그 복이라고 하는 글자 안에 담겨져 있는 영적인 진리를 아는 사람. 복의 근원이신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 여러분과 내가 이 복을 받은 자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복 받은 사람입니까? 예, 세상 사람들의 눈에는 복 받은 사람처럼 보이지 아니할지 모르지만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신다고요? 내가 복 있는 자다. 여러분은 복 받은 자인 줄로 믿습니다. 복 받은 사람은 어떻게 살아요? 시편 일 편 한번 암송해 볼까요? 다시? 자, 복 있는 사람은 시작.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좇지 아니하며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주야로 묵상하는 자로다. 그러면 그 결과가 뭐예요? 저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시절을 좇아 과실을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 행사가 다 형통하리로다. 여러분 이 형통에 대한 이야기 아시죠? 무엇이 형통이에요? 하나님이 계획한 그 길로 가는 것. 세상에서 일이 순리롭게 잘 풀려가는 것, 그게 형통이 아니라 하나님이 계획한 그 길을 가는 것. 믿습니까? 그게 복 있는 사람. 두 번째로 네가 따를 자를 따르는구나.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속에 있어요. 네가 젊은 자를 따르지 않았으니 네가 베푼 인애가 점점 더하는구나. 이 젊은 여자를 보고만 생각한다 그러면 네게 네 정욕대로 따라 젊은 남자를 쫓아가지 아니하고 시어머니의 뜻을 쫓아 가문의 명예를 회복하기 위해서 희생적인 길을 걷는 그를 칭찬한 말처럼 보일 거예요. 그런데 이건 그런 젊은 여자들에게만 해당되는 말이 아니라 누구에게 해당되는 말? 내게 해당되는 말. 그렇죠? 그게 그냥 그 세상 얘기로만 보면 삼류소설밖에 안 돼요. 그죠? 그런데 이걸 내 얘기, 옛사람과 새사람을 묵상하게 되는데 옛사람 따라가지 아니하고 새사람 따라가는구나. 세속적이고 정욕적이고 자존심 세워주는 옛사람을 젊은 사람이라고 묘사한 거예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뭐라 그래요? 너는 아직 여자다. 내 딸아. 야, 성경 속에 있어요. 딸은 어떤 사람이 딸이에요?
예, 아직 진리가 충만되지 못한 사람, 그죠? 이렇게 한번 성도의 실존을 상상해 볼 수 있어요. 여러분은 죄인입니까? 의인입니까? <laughs> 어린아이들한테 물어보면 뭐라고 대답해요? 죄인이라 그럴까요? 의인이라 그럴까요? 우리는 이렇게 얘기를 해요. 자, 예수님의 의를 덧입은 의인이나 아직도 죄를 완전히 벗어버리지 못한 죄인입니다. 경고의 말씀을 드립니다. 언제라도 예수의 의를 벗어버린다면 당신은 여전히 지옥으로 떨어지는 죄인입니다. 그러면 이제 이렇게 질문할 수, 질문할 수 있을 거예요. 어? 목사님 칼빈주의자가 아니에요? 알미니안주의자입니까? 저는 성경주의자가 되고자 애쓰는 칼빈주의자입니다. 성경 속에서요, 하나님의 주권을 강조하죠. 하나님이 일하셔요. 하나님이 크신 하나님이고 우리는 먼지만도 못하게 작은 자인데 하나님이 어떻게 하나님이 우리의 계획을 따라오거나 우리가 한 그 결과에 따라서 잘했다 못했다 평가하시겠어요? 없어요. 하나님의 주권이 맞아요. 그런데 성경은 그 식을, 지식을 전달하면서 그 지식이 생명이 되면 그 생명을 가진 자들의 삶, 주를 향한 열심과 순종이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면서 내게 주신 은사와 능력을 가지고 내게 주신 상황과 환경 속에서 충성스러운 자로 살아가게 노력하더라는 얘기예요. 두 번째가 없으면 첫 번째도 아직 이르지 못한 자라는 얘기예요. 그렇습니다. 우리 그동안에 너무나 극단적 칼빈주의자들에게 빠져 있었어요. 그래서 예수 믿으면 나 예수 믿어요 라고만 말하면 천국 간다는 거죠. 그래서 입으로 시인하면 구원에 이른다고 했으니까 나 예수 믿어요. 예수님 내 안에 오세요. 내 안에 계셔요. 나 예수님과 함께 살아요 라고 말하면 그게 구원받는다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성경을 자세히 살펴보면 그런 믿음이 있는 사람은 뭐가 맺어져야 돼요? 열매가 맺어지는 거예요. 어떤 열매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것을 믿는 그 믿음.
이 환경을 누가 만들어가고 계세요? 하나님이 만들어 가시는 거예요. 그 속에 아픔이 있어요. 고통이 있어요. 없지 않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 환경을 누가 주관하고 계신다? 하나님. 있습니까? 네. 그럼 그 속에서 내 역할을 잘해라. 이게 사명이에요. 네. 아버지, 아버지의 역할을 해야죠. 어머니, 어머니의 역할을 해야죠. 목사, 목사의 역할을 해야죠. 성도, 성도의 역할을 해야죠. 그죠? 그 생명이 없다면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자, 이런 여인을, 이런 성도를 향하여서 이제 내 딸아 두려워하지 마라. 내가 네 말대로 네게 다 행하리라 라고 말씀하셔요. 너는 현숙한 여자라는 것을 누가 다 안다? 예, 내 성읍에 있는 사람들이 다 안대요. 보아스가 말하는 나의 성읍 어디예요? 천국이에요. 그래서 천국 백성들은 다 안대요. 하나님 다 아신대요. 세상 사람들은 몰라요. 예. 세상에 보이는 눈으로는 그가 하나님의 생명을 가진 자인지 하나님의 생명에 의한 열매를 맺는 자인지 몰라요. 누구만 알아요? 하나님의 생명을 가진 천국 백성들만 안다는 거예요. 그래서 부탁을 합니다. 십삼 절. 다시 한번 삼 장 십삼 절 봅니다. 이 밤에 여기서 머무르라. 아침에 그가 기업 물을 자의 책임을 네게 이행하면 좋으리와 그가 그 기업 물을 자의 책임을 행할 것이니라. 만일 그가 기업 물을 자의 책임을 네게 이행하기를 기뻐하지 아니하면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기업 물을 자의 책임을 네게 이행하리라. 그 다음 같이 읽어요. 시작. 아침까지 누워있을지니라 하는지라. 예. 내가 기업 물을 자의 책임을 네게 이행하리니 너는 아침까지, 천국이 밝아올 때까지 뭐 하라고요? 예, 죽으라는 거예요. 여기 누워있는 건 죽음을 상징하는 거예요. 그래서 보아스가 누워있는 자리에 누구도 가서 누워요? 룻도 가서 누운 거예요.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죽으실 때 나도 그 십자가에 들어가 죽는 거예요. 쉽지 않아요. 예. 그래서 고통스러운 거죠. 그렇죠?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그동안에 누가 일을 할까요? 누워있는 그동안에 누가 일을 해요? 예, 주님이 일을 하시는 거죠. 그래서 그 보아스가 어떤 일을 했는지 우리 한번 짧게 살펴보겠습니다. 사 장 일 절로 육 절에 보면 기업 물을 자가 두 사람이 등장해요. 자, 역사 속 사건으로 보면 그냥 엘리멜렉의 가문을 계승시켜주고 나오미와 룻에게 땅을 찾아줄 수 있는 유력한 자가 두 사람이 있었을 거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성경 속에서는 그게 지금 누구의 얘기를 하고 있는 거라고요? 내 얘기. 그럼 나의 미래를 위해 등장하는 두 존재.
자, 여러분을 어디로 끌고 가려고 하는 두 존재. 하나는 천국으로, 하나는 지옥으로. 예. 옛사람 안에 담긴 인본주의적인 사상과 사단의 존재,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 담겨진 하나님의 사상과 존재예요. 사단도 우리를 데려가겠다고 덤벼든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어떻게 일이 시작되죠? 사 장 삼 절 보아스가 그 기업 물을 자에게 이르되 모압 지방에서 돌아온 나오미가 우리 형제 엘리멜렉의 소유를 팔려 한다 그래요. 말이 잘 안 통해요. 그죠? 아, 지금 누가 재산을 가지고 있어요? 딴 사람이 가지고 있어요. 음. 그런데 지금 이건 누가 팔라 그런다 그래요? 룻이나 보아스가, 아, 저 룻이나 나오미가 팔려 그런대요. 말이 안 돼요. 그죠? 어떻게 해석할까요? 자, 영적인 분위기로 돌려서 보세요. 나오미와 룻은 지금 타락하였다가 아버지 집으로 돌아가는 그 천국을 유업으로 삼아 살고 싶은 성도의 모습, 천국을 가지고 싶은 사람, 맞습니까? 예. 그러면 마태복음 십삼 장 사십사 절을 가보세요. 뭐라고 돼 있나? 자, 한번 보세요. 마태복음 십삼 장 사십사 절. 뭐라고 돼 있어요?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으니 이 사람이 이를 발견한 후 숨겨두고 기뻐하며 돌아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샀느니라. 이거예요. 무슨 뜻이에요? 내 것이라고 생각했던 그 모든 것을 팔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룻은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그 인생 속에서 요만큼 가지고 있는 것도 이건 내 거라고 생각했던 부자였다는 거죠. 그럼 천국을 가지려면 어떻게 돼요? 그 부자의 소유를 팔아야 되는 거예요. 누구에게 팔까요? 여러분, 팔고 나면 하는 거 있어요. 여러분 재산을 팔아보셨나요? 팔고 나면 뭘 해줘야 돼요? 등기 이전을 해줘야 되죠. 그죠? 그래서 이제부터는 이걸 내 거라고 하지 아니하고 하나님 것입니다라고 등기를 내준 것, 그게 뭐예요? 내 재산을 다 판 거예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금 나오미 룻이 지금 엘리멜렉의 소유를 팔려고 하는 거예요.
나오미와 룻이 나이고 엘리멜렉의 딸내기 내 것이라는 것이고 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입니다 고백하려는데 그때 두 종류가 나타나는 거예요. 존재가. 하나는 뭐예요? 내 거야 라고 나서는 마음, 그리고 하나님 거야 라고 나서는 마음. 예. 내 거야 라고 나서는 그 존재의 배후에 누가 있어요? 사탄이 있고, 예. 이건 하나님 거야 라고 말하고자 나오는 그 사람 존재의 배후에 누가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가 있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자, 그런데 거기서 누가 이겨요? 예, 이 영혼을 구원시키려고 오시는 예수 그리스도가 이기죠. 예수 그리스도가 딱 이기니까 뭐 해요? 이 첫 번째 남자가 신발을 벗어서 던져요. 신발이 바로 소유에 가는 거예요. 소유예요. 그러니까 내가 이제 내 거로 삼지 않겠다. 너나 삼아라 라고 던지는 거예요. 자, 성경 한 곳을 볼게요. 음, 자, 우리 마태복음 십이 장 이십구 절이에요. 마태복음 십이 장 이십구 절. 뭐라고 되어 있죠? 시작. 사람이 먼저 강한 자를 결박하지 않고서야 어떻게 그 강한 자의 집에 들어가 그 세간을 강탈하겠느냐? 결박한 후에야 그 집을 강탈하리라. 이게 무슨 얘기일까요? 여기 세간이 누굴까요? 뭘까요? 이 세간이 우리예요. 네, 우리를 누가 결박 그 가지고 있었다고요? 앞에 나오는 강한 자가 우리를 결박해서 종으로 삼고 있었다는 거죠. 그런데 더 강한 자가 들어오니까 뭐예요? 그 세간을 그에게 뺏긴 거예요. 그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소유권이 누구에게로 넘어가요? 우리가 누가 되고 누구 것이 되어져요? 이제 예수님 것이 되어지는 거예요. 그죠? 그리고 예수님은 우리와 함께 자기를 십자가에 못 박고 그리고 우리를 하나님의 아들로 태어나게 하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십일 절, 룻기서 사 장 십일 절 찾아보세요. 이런 말씀이 있어요. 재미나요? 성경은. 그죠? 룻기서 사 장 십일 절에 뭐라고 되어 있어요? 장로 백성들과 장로들이 이 보아스와 룻을 축복하는데 뭐라 그러는가 하면 여호와께서 네 집에 들어가는 여인으로 하여금 이스라엘 집을 세운 라헬과 레아 두 사람과 같게 해달라는 거죠. 자, 여기서 라헬과 레아가 뭘, 뭘 했어요? 가서 몇 명 낳았어요?
열둘 낳았어요. 그러니까 그가 들어가서 뭐 하게 해달라는 거예요? 아들로 태어나게 해주세요라는 축복인 거예요. 그렇죠? 라헬과 레아는 열둘이라고 하는 아들의 숫자를 낳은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아들이 되게 해 주옵소서. 자, 보아스를 향하여서는 뭐라 그랬을까요? 네가 에브랏에서 유력하고 베들레헴에서 유명하게 되기를 원하노라. 주기도문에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그 이름에 대한 확증인 거예요. 당신이 그 일을 하셨습니다. 고백을 듣는 거예요. 자, 그래서 십이 절 네 집이 다말이 유다에게 낳아준 베레스의 집과 같게 하기를 원하노라. 이 참 우리는 윤리도덕적으로 너무 생각이 급해서 이걸 보면 아, 뭐 영광스러운 자리라고 생각하는데 이제 복음의 눈이 열려진 사람들은 이게 뭐예요? 다말이 시아버지 유다에게서 뭘 받았어요? 복음을 받았어요. 진리를 받았어요. 씨를 받았어요. 윤리도덕, 도덕적으로는 불, 아, 그, 참 부끄러운 일이지만 거기에 진리를 사모하는 자, 아들이 되려는 그 진리를 찾는 자, 천국을 사는 자의 상징으로 그려 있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보아스와 룻의 관계 역시 이러한 진리를 우리에게 전해주는 그릇인 것을 알게 해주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동안에 룻은 그럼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누워 있어야 된다고요. 그죠? 누워 있어야 돼요. 누워 있다는 말은 뭐예요? 죽어 있다는 말이라고 그랬어요. 자, 그런데 죽어 있는 그 사람 속에 누가 들어와요? 예수가 들어와요. 잉태되어지는 거예요. 잉태되어지면 그때부터 그 사람의 삶은 임마누엘의 삶을 사는 거예요. 여러분, 아기 가지고 나면 좋아요? 좋죠. 그런데 괴로워요. 왜요? 내 마음대로 못 살아요. 먹는 것도 내 마음대로 못해요. 입는 것도 내 마음대로 못해요. 앉는 자리도 잠자는 자리도 내 마음대로 못해요. 누구 마음대로요? 예, 애기 마음대로. 그 애기가 누구예요? 예수님. 임마누엘의 성도들은 그때부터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가 아니라 주님의 뜻대로, 믿습니까? 그 과정이 점점 점점 지나가면서 자기 부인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리고 점점 점점 하나님의 말씀 앞에 순종하는 자가 되어지는 거예요. 그래요. 그래서 그 아들이 어떻게 태어나는죠? 십삼 절부터 십칠 절까지 보니까 영적인 표현으로 말하면 아들이 되었다. 아들을 낳았다라는 말을 아들이 되었다라는 말로 바꿔도 돼요. 어떤 아들일까요? 십사 절 이스라엘 중에 유명한 자. 십오 절 내 생명의 회복자. 십칠 절 나오미가 낳은 아들. 나오미에게 아들이 태어났다는 그 이름 오벳. 그래서 오벳이 태어나는 거예요.
그 가문에 다윗이 태어났고, 그 가문에 예수가 태어났고, 그 가문에 누가 태어날까요? 여러분과 내가 태어날 거예요. 이게 구원이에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 구원을 위하여 준비하는 역사를 그려주고 있는 거예요. 다시 한번 조금 뒤로 물러서서 이 사, 룻기서가 어디 속에 들어가 있나 잘 보세요. 사사기, 룻기, 사무엘상 이렇게 나가죠. 근데 사사기의 마지막 절을 아시는 분, 음? 마지막 절 이십일 장 이십오 절 뭐라 그랬어요? 그때에 이스라엘에 왕이 없으므로 각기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하였더라. 예. 왕이 없어요. 타락한 인생의 모습, 옛사람의 모습이에요. 이게 사사기의 결론이에요. 거기에 왕으로 하나님이 계시지만 그들 마음속에는 왕으로 삼지를 않는 거예요. 누가 왕이에요, 그럼? 자기가 왕인 거죠. 그 자기가 왕인 대표적인 그림이 이제 사무엘상에 나오는 사울의 모습인 거예요. 사람들이 보기에 아름답고 듬직스럽고 그럴만한 어깨 하나나 더 큰 구척장승의 사울. 그런데 하나님이 그를 폐하셔요. 그리고 사람들의 눈에는 사람처럼도 인물처럼도 보이지 아니하는 다윗을 세우는데 그 다윗이 어디서 오는 거예요? 룻기서에서 예비되어져서 나타나는 바로 그 왕인 거예요. 그 왕은 어떤 왕일까요? 나라를 통치하는 왕. 아니, 이스라엘 역사 속에 그 나라만 통치하는 왕이 아니라 모든 성도 그 나라를 통치하는 왕. 믿습니까? 여러분은 전체를 다 통치하는 그 왕. 그렇습니다. 더 나아가서는 여러분과 나를 성전으로 완성하는 왕. 그래서 사실은 다윗의 마지막은 그의 아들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하는 데까지가 선이에요. 성전을 건축하고 끝나야 되는데 거기다가 자기를 위한 궁전을 세우면서부터 타락하잖아요. 거기서부터 또 다른 구원론의 이야기가 시작되는 거예요. 자, 우리의 얘기로 하자고요. 예수님 우리 안에 잉태되었어요. 그리고 그분이 아들로 태어날 때까지 어떤 일을 하라고 우리 보고 아침까지 뭐 하라고요? 누워있으라. 예. 자기를 부인하는 삶, 주님과 동행하는 삶, 순종하는 삶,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새 사람으로 완성되는 삶을 살아갈 때 여러분과 내 속에서 다윗이 하나님의 나라로 우리를 완성시켜 주실 것이고 여러분과 내 안에 충만히 거하시는 성령으로 오셔서 여러분과 나를 성전으로 만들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형상을 담고 비록 하나님보다는 조금 못하지만 하나님이 내 안에 내가 하나님의 거하는 하늘나라를 유업으로 받는 아들로 완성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그날까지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 지는 누워있는 삶을 잘 감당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크신 사랑과 은혜를 감사하옵고 감사합니다. 연약한 저희들, 부족한 저희들, 아직도 살아있는 나, 그러나 우리를 아들로 삼으시려고 우리 안에 오셔서 아침이 될 때까지 누워있으라 요구하시는 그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며 내 안에서 일하시는 보아스 예수 그리스도의 일하심에 대하여 함께 발맞추어 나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아들, 천사보다 하나님보다 조금 못하지만 하나님이 내 안에, 내가 하나님 안에 일어날 수 있는, 들어갈 수 있는 천국의 사람으로 다 완성되어진 그날까지 저희들을 붙잡고 이끌어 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